30도를 웃도는 폭염이 며칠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경남도내 전역에는 폭염 경보가 내려져 있는데요.
온열질환 추정 사망자가 잇따르면서 경남도는 피해 예방에 주의를 당부하고 있습니다. 허준원 기자입니다.
지난달 25일부터 폭염특보가 내려진 경남 지역. 매일같이 최고기온이 30도를 웃도는 가운데 지난 31일에는 35도를 넘어서기도 했습니다. 무더위에 온열 질환자도 속출하고 있습니다. 질병관리청에 따르면 지난달 30일까지 경남 도내에서 발생한 온열 질환자는 모두 95명. 지난 주말 동안 남해와 하동 등 서부 경남에서도 모두 3명이 밭일 도중 쓰러졌다가 숨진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폭염으로 인한 피해가 이어지자 경남도에서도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최만림 경남도 행정부지사는 지난 31일 열린 실국본부장 회의에서 도민 건강과 안전관리에 만전을 기해달라고 주문했습니다. 한낮에 논밭 작업을 자제하도록 방문 홍보하고 특히 독거노인 등 취약계층의 경우 직접 연락을 취하는 등 선제적 관리에 나서야 한다는 겁니다.
폭염 문제가 며칠 동안 계속 아마 될 것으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특히 취약계층들, 독거 노인들 안전관리 문제에 우리 복지국에서 특별히 관심을 가지시고, 가능하시면 독거 노인들은 마을 쉼터라든지 회관 등에 이렇게 낮에는 좀 이동해서 이렇게 지낼 수 있도록 이렇게 관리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야외 건설 현장 등 더위에 노출된 근무 환경에서는 충분한 휴식과 식수 제공이 이루어질 수 있게 관리를 철저히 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온열 질환뿐만 아니라 축산업과 피서지 안전도 강조됐습니다. 축사에서는 무더위로 인한 가축 폐사 등의 피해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관리에 철저를 기해야 하며 휴가철 해수욕장과 계곡을 찾는 사람들이 늘어남에 따라 안전사고 발생도 잇따르고 있어 안전관리요원 배치를 강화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해수욕장에 대해서 안전사고가 또 지속적으로 지금 발생되고 있습니다. 좀 필요하다면 안전관리 요원을 조금 더 이렇게 투입하는 문제까지도 같이 검토해서 이렇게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회의에서는 이 밖에도 태풍에 대비하기 위한 호우 피해 신속 복구와 관광지 안전 및 위생관리 등이 논의됐습니다. 기상청 자료에 따르면 다음 주까지도 매일 최고온도가 30도를 웃돌 예정. 폭염특보가 당분간 이어질 것으로 전망되는 가운데 건강관리에 더욱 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SCS 허준원입니다.